올림픽 박물관에 태권도 동상이 세워진 어떤 의미에 대해서 한 말씀.
그 지금 올림픽 뮤지엄에는 올림픽 종목으로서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은 많지가 않습니다. 그럼 역사가 짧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태권도가 세계 태권도 연맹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아서 아이오씨 뮤지엄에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은 우리 모든 태권도인들의 화합과 공동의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서 오늘 대단히 기쁜 날이고, 또 하나는 세계 태권도 연맹이 만든 태권도 박애재단이 일 년에 한 번 수여하는 아이오씨 컵이라는 것이 올림픽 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것도 더욱 뜻깊은 날입니다. 그래서 십일월 십오일은 우리 전 세계 태권도 가족들한테는 영원히 기억되는 그런 날이기도 할 겁니다.
이 동상으로 하여금 앞으로 태권도의 위상이 올림픽 그 종목에서 조금 달라지는 게 또 기대하는 효과가 있을까요?
그건 뭐 대단히 크리라고 생각하고, 지금 아이오씨 뮤지엄에 일 년에 약 이십오만 명의 그 방문객이 있습니다. 오면은 다 둘러보게 되는데, 특히 그 이 아이오씨 창설자인 쿠베르탕 그 동상, 또 올림픽 플레임 바로 옆에 태권도 동상이 세워질 수 있었다는 것은 대단히 역사적인 의의도 있고, 아마 태권도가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스포츠로 계속 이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우리가 이백십삼 개국 plus one refugee 선수들을 우리가 서포트하기 때문에 그 늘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제 더 많은 나라들이 태권도 종목이 그 자기 나라에 만들어지는 게 기여가 될 것이고, 앞으로 크게 태권도는 전 세계 속에 사랑받는 스포츠로서 인정받고 계속 발전할 것입니다.
그 총재께서 직접 그 디자인이라든지 그 참여 그리고 또 제작 과정에도 여러 번 어 직접 방문도 하셨던 것 같은데요. 그 어떤 동상의 디자인 의미.
음, 그, 왜냐면 제일 그, 이 액션이 멋지게 된 장면을 우리가 선택을 했고, 그동안 경기 장면 그 사진 중에서 가장 좋은 역동적인 그런 사진을 택했고, 이거는 무도에서 시작한 태권도가 스포츠 태권도로 승화돼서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그 더욱 의미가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